길이 이상해요. 길이 이상해.
그럼 가지마! 아니 길이 뭐가 이상해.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좀 잘 좀 맞춰봐요. 한 방에 죽여야지.
내가 그렇게 쉽게 죽을 것 같아? 아유, 그걸 또 못 따냐. 아, 내가 보여줄게. 짠. 리액션 좀 해. 뭐냐 여기?
밥 줘.
<laughs> 예?
허리가 활짝.
허리가 활짝. <laughs> 예?
아, 오랜만이구만. 옵치식 닉네임.
쉽지 않네. <laughs> 씨발. 예? 저기 얼굴 좀 보자. 일로 와봐. 하, 진짜 씨, 저거 관광버스 메들리 아니야 저거. 뭐 이분 닉네임이 해응이야? 아, 애옹이구나. 아,
아, 저 미친 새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씨발. 아니, 눈가리에 씨발 마가 끼었어.
그게 아니라요.
해응이래, 해응. 저거 피해, 저거 피해, 저거 피해, 저거 피해.
야야야, 야, 오! 이때를 노렸어. 오, 야야야, 조심 조심. 야야야야야야야. 굉장히 위험하다잉. 이거 누가 들어가서 상자 먹고 올 사람.
너.
나?
아, 왜 안 들어감?
예? 해응! 어, 저거. <laughs> 아! 원하동이긴 하다. <laughs> 예? <laughs> 뭔 소리야 이게?
비명 소리가 들리네.
<laughs> 오. 야, 니마 이거 일로 와봐. 이거 생긴 게 <laughs> 개추 500개 드릴게요.
이걸 안 뒤지네. 아.
잘 봐.
제발 죽어라.
아!
Nice! Nice!
왜 이렇게 좋아하냐?
Oh my God!
아니, 퍼포먼스 한번 해줬다고 개 좋아하네?
안 뒤졌냐? 와, 씨발, 이거
<laughs> 안 뒤졌냐는 너무 성나가는데요? 뭐야?
그 뭐야?
이거 사람도 제때 부활시켜주지 못하는 방장의 자격이 있을까요?
아, 어쩌라고.
아, 일단 이제 가볼까?
그럼 나 이제 망호 안 파? 나 안 파?
방금 뭐 날아간 것 같아.
그니까 뭐 날아가. 뭐야, 저기 둥지 있었네? 둥지 냉면, 쌀국수, 뚝배기.
핫뚝배기 하실래? 예.
어이, 잘 따라한다.
정말 억수로 국산.
<laughs> 잘 따라한다. 은근 잘 따라한다.
야, 국물도 매끈하네.
뭔 소리야 이게? 아, 뭔 소린가 했는데 저거 이 박사 또 들어왔네. <laughs>
다인망호의 숙명이다.
다인망호의 숙명이야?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 아이 개새끼야, 계란도 개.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뭐야 방금? 뭔 소리야 이거?
그러지 말라고.
<laughs> 아, 진짜 유치하다 근데.
그러지 말라고.
아,
아, 진짜 유치하다.
근데 아, 진짜 유치하다. 나만 있다고? 뭔 소리야?
지금 님들 캠프파이어가 안 보여요?
그니까
안 보이는 버그도 있어?
나 보이는데?
나도 보이는데? 나 요리했는데 지금?
그니까 나랑 이 사람만 보이는 거야 설마? 캠파 안 보이면은 가마 안 열리는. 에? 어? 뭐 이건 또 뭔?
야, 이거 그거 같지 않냐?
어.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 해부학
<laughs> 뭔지 알 것 같아가지고 웃기네, 씨.
포즈?
아니, 님들 아직도 없음? <laughs> 아.
Sync all players to segment 있거든? 그거 한번 해봐.
싱크?
SYNC 검색해서 맨 위에 뜨는 거.
알아, 나도 싱크는. Sync all player가 없는데?
싱크 검색해도 뭐 안 떠?
싱크, 뭐야?
나 맨 위에 뜨는데? 아씨, 좆됐다.
어? 야, 니마, 잠깐만. 아니지?
이러시면 곤란해요.
나 왜 바닥 불타냐? 잠깐만. 왜 하드코어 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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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씨발 새끼야, 용암물 올리면 어떡해, 미친놈아.
내가 안 했어. <laughs> 아, 씨발, 노래 꺼봐, 좀. 개새.
아, 싱크를 검색했지 씨발 용암을 올리냐?
<laughs> 내가 아니야, 내가 안 했어. 내가 안 했어, 이 새끼야. 아니야, 내가 안 했어. 내가 안 했다고, 씨. 노래 꺼, 씨. <laughs> 야, 이씨. 뒤질래? 추위 오른다. 저건 또 뭐야? <laughs> 아이씨. 이 상황에 딱 어울리는 부금이긴 하다. <laughs>
아, 여기서 추우면 그거 병 있는 거 병원 가봐야 돼요.
아씨. <laughs> 이 사람 추위 난다, 지금. <laughs> 저 사람도 춥대, 씨. 아.
지금 대환장 망호네 진짜.
<laughs> 아씨, 이 노래 때문에 더 미치겠다. <laughs> 아, 이 새끼 냉탕 갔다 온탕 들어갔다 왜 저러는 거야, 씨. <laughs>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너 혼자 거기 살아. 우린 갈게. 너 혼자 거기 살아.
아이씨.
우린 갈게.
어, 가. 나도 잘 살아 여기서. <laughs> 두 번 죽였어? <laughs> 아이씨. <laughs> 미안해. 기다려봐. 내가 미안해. <laughs> 세 번 씨. 아, 이번엔 진짜 안 죽겠지. 죽었네?
근데 저 연쇄살인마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내가 진짜 아무것도.
개추리 저 연쇄살인마 새끼 웃는 거 봐.
<laughs>
사람이 죽었는데 웃음이 나와?
아니, 게임이잖아.
지금 고작 게임이라고 사람을 막 죽이는 거야?
저 또 죽음? 뭐야 얜. 뭐 어쩌라고. <laughs> 아니, 쟤는 왜 죽는 거야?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laughs> 따라하지 마세요. 결국 이 사람이랑 또 만났잖아.
죽이러 온 거라고.
아, 날 죽이러 온 암살자였어 사실. 아, 뭐 알아서 죽는데요? <laughs> 아, 웃겨 뒤지겠네. 아. 아, <laughs> 씨. 아, 대환장 씨. 아, 게임이. <laughs> 아, 씨. 아, 미치겠다 게임. 아! 그만해.
석션!
아니, 넌 왜?
다인망호의 끝은 원래 이런 거야. <laughs> 원래 다인망호는 이러고 끝나야 돼.
미친 새끼들. 아씨, 오랜만에 겁나 웃었더니 광대 아프네. 오. <laughs> 뭔 소리야 이게. <laughs> 아, 다인망호 폭발.